이걸로 좀 봐야겠다. 그 백룸 고인물들 달라?
전혀 다르지.
그래? 많이 달라?
백룸 쇼츠 조회수 몇백만 찍힌 사람.
어. 어 진짜?
여러분들 제가요 원래 백룸 의상을 만들려고,
백룸 의상 있어? 이 새끼 뭘? <laughs> 아 백룸 의상이긴 하네. 어?
근데 몸이 안 들어가서 실패함.
아 진짜 개병신 같은 게 왜 벗어 씨. 50m짜리 쓰레기통 존나 크네 이거. 자, 백룸 고인물 초빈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게임이죠? 이 백룸?
이 백룸.
Escape the Backroom.
Yes. 갑자기 쫀득씨가 이 세상에서 사라졌어요.
예. 내가 갑자기 엘더 스크롤 처음 시작할 때처럼.
네. 그렇죠. 이 백룸은요 현실에 존재하는 겁니다.
<laughs> 어. 예.
이게 가끔 살다 보면은 분명 물건을 집에 뒀는데 없어졌을 때 백룸에 빠진 거예요.
예. 예. 어.
물건들이.
그 지가 잘못 놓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어디 소파 밑에 있거나?
아니야.
그 이사할 때 다 보이잖아요.
이사할 때도 안 보이면 그건 백룸이에요.
이사할 때 안 보이면? 너지?
아닌가?
네가 훔쳐갔지.
근데 너 군대 가면 진짜 훔쳐갈 거긴 함.
<laughs>
컴퓨터 부품 훔쳐갈 거임 내가.
일단 백룸 고인물 초비석 몇 분 정도 걸리나요? 보통 사람들이 깨는데 클리어 타임.
아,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일단 저랑 악녀 누나랑 아고이뽀랑 플레미 형이 깬 지 4일 걸렸습니다.
네. 타임.
10시간 후반대에서 20시간대는 걸리는 것 같아요.
네. 와.
네, 이게 지금 백룸 시리즈 중에서 가장 어려운 백룸이에요.
예.
백룸도 게임이 엄청 많지만 그 중에서 가장 어렵고 가장 잘 만들고 가장 인기 많은.
아. 제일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
네, 여기 쪼영.
예.
네.
아, 반갑습니다, 쪼님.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
아, 반갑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네, 출발하죠.
네, 좋습니다. Escape the Backroom speedrun.
백룸.
지금 일단 이 백룸은 되게 유명한 백룸이에요. 이 노란색 벽지.
오.
그래서 여기도 일단 길을 외워요.
예. 아니, 점프하면 좀 더 빠른가요?
여기서 이게 스태미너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스태미너가 무한으로 달릴 수가 있어요.
예. 아.
그래서 여기가 원래 중심 잡아서 가야 되는 곳인데 벽에 붙어요.
예. 예. 오.
이 기울이기 있죠?
예.
QE. 이거를 벽에 붙은 다음에 이렇게 가면은 기울여서 중심을 잡을 필요가 없이 바로 벽에 붙어서 갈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아, 오, 오. 오. 아, 원래 QE, QE 해야 되는구나.
네, 원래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중심 잡으면서 떨어지거든요, 이게.
예. 오. 예. 예.
근데 이렇게 가면 바로 갈 수 있죠.
바로 갈 수 있다.
여기는 열쇠를 4개 찾아야 되는 곳이거든요. 쪼용은 오른쪽으로 가요.
어떻게 해?
이쪽 오른쪽 보면은 보통 괴물 있거든요.
예. 무슨 괴물 있어요?
여기 이 친구요.
저 뭐 하는 애야?
저는 그래도 가야 돼요.
뛰어간다, 뛰어간다.
오, 개 무서운데? 개 무서운데?
문을 닫으면 들어올 순 없거든요.
네.
근데 여기까지 제가 체크를 빨리 해줘야 되기 때문에 들어온 거고. 형, 2개 나 먹었어.
저 하나요?
어? <laughs> 아.
다 찾았어, 형? 빡세진 않아요.
예.
지금 맵이 조금씩 뚫리는 게 보이죠? 1층.
아, 이걸로 본 거야?
네, 이게 지금 그래픽을 로우로 낮추면요, 순간 렌더링이 늦게 돼서 이 엘리베이터 위치가 보여요.
예. <laughs> 어. 맵 로딩으로 보는 거구나.
네, 맵 로딩으로.
아, 개꿀인데?
로딩되기 전에.
예.
네. 근데 여기가 이제 괴물, entity, 정말 유명한 entity, 이 친구.
예. 오.
이 친구는 이제 어둠 속에만 있을 수 있고 빛을 싫어하는 친구예요.
예. 예.
근데 원래는 이게 한 칸씩 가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저희는 스태미너가 안 드는 이 바니 홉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멈추지 않고 끝까지 도망갑니다.
어? 어?
여기 길이에요.
와, 미친.
이게 근데 길을 어떻게 알았냐?
와, 예.
여기 아니면 다른 곳 가야 되거든요.
예.
문 밑에 희미하게 밝은 빛이 조금 보여요.
예.
예, 전등으로.
아, 그걸로 확인하는 거구나.
그걸로 확인하는 거예요.
나 여기 본 거 같아, 이 장면.
그치, 이 장면 봤죠?
야, 여기 거기잖아.
그 장면이에요. 여기서 놀라지 마시고요.
깜짝이야. 아, 이제 왜 하나 둘 셋 안 해줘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예, 원래 해주잖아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여기가 처음 오면 되게 어려워요.
예.
이 탈모 강아지가 있는 곳이어서.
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고인물 무빙이 쉬워 보이는데 그냥 shift 꾹 누르면서 점프만 연타하는 게 아니라 shift를 떼요. 점프하고 shift를 점프하고 떼고 다시 shift를 눌러서 다시 점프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이거를 존나 귀찮고 잘못하면 스태미너가 닳아서 걸어다녀요.
존나 귀찮아요, 무빙이. <laughs> 아, 진짜.
전 앞에 있는 이제 탈모 강아지를 먼저 상대를 해줘요.
네. 오! 탈모가.
얘가 이제 후레쉬를 3번 비추면 도망가는데 문 열었어?
예. 문 열어놨어?
그러면 다 안 비추고 그냥 문 닫고 가버려요. 이게 원래 엄청 오래 걸려요.
예.
처음 오신 분들 보시면은 여기는 원래 CCTV를 피해서 가야 되는 곳인데 처음 오면 모르잖아요.
예. 그치.
그러니까 다 걸려서 가거든요. CCTV 걸리면 문이 막혀요. 그래서 처음부터 안 걸리고 가면 문이 안 막혀 있습니다. 여기 하면 문이 열려있죠?
예.
원래 여기서 보고 가야 돼요.
아, 근데 CCTV가 한 번도 안 걸렸기 때문에 그냥 문이 열려 있는 거군요.
CCTV들 어디 있는지. 그쵸?
까비요.
그래서 이 젤리를 여기 넣어주면 열쇠로 줍니다.
오래 걸려. 오래 걸려.
저게 이제 잠금문을 여는데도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예. 아.
풀리는 시간도 걸리잖아요.
아.
우린 그걸 참지 못해요.
왜? 아, 나 화장실 갈라 했는데.
speedrunner니까.
예.
그래서 3개 먹자마자 리셋을 하면은 문이 짜란 열려있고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아, 바로 살 수 있구나.
네, 돌아가는 시간도 아낄 수 있어요.
예. 좋은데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다녀오세요. 아, 여기 진짜 어려운 구간인데, 아, 여기 봐야 되는데, 이게 진짜 여긴 따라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봐보세요. 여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여기가 바로 한 방에. 기본 3개 중에 하나가 랜덤이거든요. 근데 딱 걸렸네요. 첫 번째. 운이 좋았어요. 이게 여기가 근데 사실 진짜 어려워. 아까는 좀 드립이었고, 여기가 나방을 피해서 진짜 어려운 길을 찾아가는 곳이거든요. 여기 길 외우기가 진짜 극 헬이어서. 네, 여기서 이제 왼쪽 가주시고요. 오른쪽, 왼쪽. 여기가 나방이 한 마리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 주시고 왼쪽 가주시고 여기서 직진 쭉 뛰어야 돼요. 여기는 괜히 바니 홉 하다가 잡히거든요. 키고 다시 바로 바니 홉으로 스태미너. 조금만 더 달렸어도 지금 해킥거렸기 때문에 칼 타이밍으로 다시 스태미너 아껴주시고 이거 켜야 돼요. 이러면은 요 구간 정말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아, 뭐야, 나 못 봤어.
컷. 여기가 마침 재밌는 곳이었거든요.
예. 아, 그래?
네, 정말 어려운 곳.
아, 재밌는 거 내가 못 본 거야?
여기만 2시간 깼어요 저희가. 어때요 여러분들? 나방 챕터 어렵지 않죠?
예.
여기가 이제 진짜 speedrun 할 곳인데 길만 외우시면 엄폐가 어디로 오는지 말면 알 수 있어요.
예. 예. 예.
이 장애물이. 보통 여기는 여기서 이제 오른쪽, 여기서 왼쪽, 다시 오른쪽, 여기서 다시 왼쪽, 여기 오른쪽 점프해 주시고 다시 왼쪽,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
오.
이게 막히지만 않으면 돼요. 여기 다시 오른쪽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쓰러져요.
오.
오른쪽으로 점프. 그 다음에 이 왼쪽 문으로 들어가서 길 따라가시고 여기서 다시 오른쪽. 그래서 오른쪽으로 다시 이러고 사이 들어가서 들어가시면은 클리어.
와! 이야! 우와! 미친!
네, 이렇게 넣으면은 이제 여기 입구가 열려요.
와, 광대특 개빡센 맵 아님?
네, 여기 광대. 여기 원래 진짜 개빡세요. 네, 광대가 저희의 엉덩이를 노립니다.
예. 오.
네, 그래서 등짝을 노리는 친구여서 계속 등짝을 네, 공격하거든요.
등짝. 예. 등짝을 보자.
네, 광대 사라졌죠 지금.
오, 없었어. 오, 미친, 개무서워.
그럼 이제 시간을 버텨야 되는 디펜스 맵인데 저의 엉덩이를 오히려 쪼형이랑 합체를 시키면 이 엉덩이를 미리 자리를 채워주는 거죠.
예. 예. 아, 서로 맞닿아 있으면.
임자 있다! 뺏기기 전에 줘버리는 겁니다.
아.
여기서 한번 어그로만 좀 끌어주고, 네, 이제 놀라지 마세요.
계속 어그로 끄는 거구나. 예.
슬슬 잡힐 겁니다. 왜냐면 쪼형 장면도 봐야 되니까.
어우, 미친.
그래서 이제 보이지 않는 여기서 미로를 깨고 있는 거예요.
네.
이걸 다 외워서. 그래서 처음 한 사람들 이거 여기서 멘탈 부셔집니다.
와, 그러니까 개빡세겠는데?
개빡세서 라는 정도의 인식만 할 수 있는. 깼죠?
와, 괴물은 푸린이가 어그로 끌어놔서 아마, 예.
네, 괴물은 제가 축으로 끌어놔서 네, 이렇게 하고, 여기가 이제 원래 보트를 타는 곳인데 저희는 보트를 타지 않습니다.
예. 안 타나요?
인간 모터보트.
아니, 씨, 존나 빠른데?
왜 빠른지 알아요?
<laughs> 왜?
원래 이렇게 빠르지 않아요.
어떻게, 예, 예.
제가 떨어질 때 떨어질 타이밍 정확히 맞춰서 시프트를 누르면요, 인간 모터보트로 변신합니다.
예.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아, 개웃기네.
<laughs> 여기가 또 이제 glitch.
아.
근데 여기서 죽을까봐.
다른 곳이에요? 아, 죽을까봐?
한 명이 죽으면 템이 다 사라지거든요.
아, 그치.
네, 그래서 여긴 죽을 수 있는 위험이 있는 곳이라, 네, 이제 일로 떨어질 겁니다.
오. 아, 떨어지면?
이게 원래 이렇게 떨어지는 게 맞아요.
오! 예.
원래 지금 이 노란색 보이죠?
예, 예.
요 위에서 일로 떨어져요. 얘가 괴물이에요.
아. 와, 아닌 척 하는 거구나.
네, 아닌 척해요.
근데 SCP 같네.
그래서 저는 들어가서 여기서 문을 열어놔야 합니다.
예. 문 열고.
그리고 이 스마일들 보이죠?
예, 예.
glitch로 떨어질 경우 이 스마일들이 네, 인식을 하지 않습니다.
인식을 안 하는구나.
하지만 괴물은 인식해요.
야, 예. 오.
이제 여기 이게 원래 이 물을 올려야 돼요.
예.
하지만 speedrunner들은 절대 타지 않습니다.
예, 예. 그리고 보트를 타고.
저는 쪼형을 타요.
<laughs> 씨.
쪼형 준비됐어?
오케이. 아, 경사진 곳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폭포 오르기!
<laughs> 씨.
됐다. 이렇게 걸려서 저를 올려보내요.
오! 우와!
그래서 그냥 빠르게
예.
깨버리고.
지리네.
여기가 좀 어려워요, 되게. 이제 여기서 괴물 나오는데 일부러 여기 있다가 괴물, 됐다.
예. 오.
일부러 저걸 담을 통해서 괴물이 저를 못 따라오게 한번 해주고, 그 다음 이 사이로 들어가야 돼요.
오. 야.
어그로 끌고 이렇게 멈춰주면은 얘가 일로 들어가거든요. 아, 형 다시 해야 돼.
왜. 아, 같이 들어가야 되는구나.
네, 같이 들어가야 돼요, 이게.
아.
네, 이렇게 뒤에 있는 애들도 이렇게 같이 껴있어야 돼요. 이 이상 못 와요, 원래.
아.
아, 이게 한 마리가 안 되는데 이게 왜 뒤에 야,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그냥 겁 안 내고 해볼게요.
아!
원래 저 더 앞에 있거든요. 아, 또 뒤에 있으면 지랄하니까 당당하게 앞에.
Good. 처음 하는 것처럼. 야, 한 번에 성공하셨는데, 부장님? 네 마리가 지금 다 멈췄어요.
열 존나 많네요.
좋아요. 저녁 갈 때 따라가서 버그 같은 건가?
이제 마지막 방. 아까 이렇게 챕터 클리어하는 것처럼 서로 찍어준 다음에 원래 이거 타야 되거든요.
아, 예, 예,
저 이거 안 탑니다. 벽에 비벼서 내려가요.
예,
느리니까. 그 다음에 지금 이 카메라에 붙어있는 사진 있죠.
예, 예.
네, 저거를 찍으러 가야 돼요. 지금.
철컥.
다음 거. 그러면 쪼용은 지금 밑에 있어서 찍었어요, 지금.
다음 거 이렇게. 오, 찍었어, 찍었다.
네.
찰칵 김치.
이러면은 깼습니다. 이러면 클리어하고 죽어야 돼요.
죽어, 아.
네. 왜냐면 저희 도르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없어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아, 아, 맞네.
네.
어차피 죽어야 되네.
그래서 일로 나가서 드디어 현실 세계로, 현실 세계까지 탈출!
예. 현실 세카이.
하면은 네, 이렇게 현실 세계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예.
맑은 하늘,
아니, 잠깐만. 위에서 떨어지는 거야?
맑은 구름, 우리의 정겨운 고향.
잠깐만. 낙하산은.
없죠. 그래서 카메라는 살렸습니다. 사실 못 살렸어요. 네, 이렇게 탈출했지만 인생도 탈출해버리는.
예. 아, 잘 봤습니다.
네, 아, 쪼형 수고했어.
백룸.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교훈, 백룸에 빠지지 말자.
쫀득.
쫀득님 제가 알려드린 겁니다.
예.
백룸에 빠질 때 이렇게 탈출하시면 돼요.
탈출하면 뒤지잖아.
그래도 시체는 남기잖아요.
<laughs>
죽을 때 그래도 우리 고향에서 죽어야지.
시체를 있어야지. 맞는 말이야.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부장님.
일단 푸바 공지할게요.
가보겠습니다. 좀봐, 안녕.